자, 요거를 작업할 거면 이제 프로젝트로 저장합니다. 그래서 예, 저장하겠다. 예. 그리고 어, 위치에다가 저장하는데 E 드라이브, 그리고 유현규의 사강의실 이디엠 가공 프로그래밍, 예. 그리고 이월 이일자에다가 파일 이름은 예, 오늘 어, 이월 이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공이. 그리고 저장합니다.
이디디.
예. 그리고 확인합니다. 자, 여러분 저장하면요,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있냐? 예, 이디엠 이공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파일이 아니라요. 예, 뭐냐? 폴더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폴더 형식. 폴더 형식. 그래서 얘 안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파일이 또 섞여 있어요. 알겠죠? 알겠죠?
넵.
예, 폴더 형식이에요. 음. 그래서 가져오시면 돼. 오, 그거. 그거 열면 돼. 여는 건 선문 여는 거는 이월 이일자 유현규의 사강의실에, 그리고 어, 이디엠 가공 프로그래밍, 그리고 어, 이월 이일자에 이공이 하면 이렇게 해서 피밀 아이콘 이렇게 해서 열리나 모르겠다. 안 열리지. 그래서 열려면 어떻게 하냐, 파워밀에서 쉽지 않지.
어, 똑같아. 똑같아야 돼?
아니, 그건 관계없어요. 파워밀에서 어, 여기서 열 수가 있어요. 파워밀에서 프로젝트 열기, 열기를 통해서 가져올 수 있고, 또는 또는 불편하면 요거를 그냥 갖다가 파워밀에다 덮어씌우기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열려요.
뭐 기본적으로 한다.
근데 블록 설정한 건 다
아, 안, 안 열리네. 파일 프로젝트를 열기로 해야 되겠다.
뭔가 평소
자, 그러면 파일에 프로젝트 열기를 통해서 위치 가서
어떻게 직접 들어가는
이디엠 그리고 이월 이일자 이공이 선택해서 열면은 열리더라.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작업좌표계랑 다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거 누르피면 또 다시 잡, 잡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이 상태에서, 아, 모델 블록은 안 잡혀 있다. 그 블록은 안 잡혀 있네요.
네, 블록이 안 잡.
그러면 요건 해야 되겠다. 모델 블록 잡기, 그리고 어, 플런지 안전 높이 쉐딩까지 하고 다시 가서 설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길이는 삼십짜리다. 그리고 아까 마이너스 오십팔 점 일이육 요게 그게 맞나 보네. 예, 그래서 어, 락 걸고 얘도 락 걸고 얘도 락 걸고 얘도 그냥 그대로 락을 걸어주세요.
일, 이,
예, 일이육공 뭐 뭐야 일이육공일구네.
어, 때려 맞추는 안 소름 돋았어.
자, 위로는 어, 위로는 그냥 일 밀리미터 위로, 네, 올려주시고, 그럼 오십구 점 일이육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어, 락 걸어주세요. 이렇게 육십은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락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블록 쉐딩을 통해서 예, 쉐딩을 해주시고 확인. 자, 됐죠? 선문 됐죠?
이게 숫자가 바뀌어가지고 쓰니까.
정, 어, 다시 불러요. 그럼. 아니면 숫자가 의미, 큰 의미 없어. 여기서 요거 요거 큰 의미 없어요. 예, 왜냐면 위에 일 밀리미터만 나와 있으면 돼. 자, 요거 보고 해주세요.